예, 앞에 강의에서는 그 새로 당선되신 그 윤석열 대통령께 이런 외교 정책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개인적인 국제정치학자로서 한번 제안을 말씀드려봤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뭐 말씀드린 대로 우크라이나 전쟁인데 전 세계가 우크라이나를 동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론만 보면은 정말 그 지구 모든 나라들이 힘을 합쳐서 선한 그렇지만 약한 나라 우크라이나를 도와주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 잘 보면 그렇지 않다. 우리가 전쟁을 정말 그 냉철하게 봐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과 부연해서 세계가 실제로는 우크라이나를 도와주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빌 로지어라는 그 미국의 군사 전문가입니다. 그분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그 언론들이 하는 얘기가 틀렸다라고 그러면서 썼는데 푸틴은 미친 인간이 아니다라고 썼습니다. 푸틴은 나쁜 녀석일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미친 사람은 아닙니다. 그리고 푸틴이 지금 지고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것도 맞지 않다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 Putin is not crazy and the Russian invasion is not failing. 푸틴은 미친 사람도 아니고 러시아의 침략은 실패하고 있지도 않다. 오히려 서방 측이 이 전쟁에 대해서 환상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사실을 과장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잘하고 있다고 과장하고 있고, 그리고 러시아의 전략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마추어 심리학자들이 근거 없는 분석은 푸틴을 정신 이상자라고 주장한다. 예, 러시아가 물론 그냥 단숨에 우크라이나를 점령하고 싶었겠죠. 예, 초반의 계획이 실패했다. 그래서 실패가 아닙니다. 언제든지 plan B를 가지고 전쟁을 시작합니다. 전쟁론의 가장 유명한 학자가 클라우제비츠인데 클라우제비츠 책 보면은 예상대로 진행되는 전쟁은 전혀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을 정도죠. 푸틴이 plan B를 아마 가지고 전쟁을 했을 거라고 봐야 됩니다. 지금 제가 얘기를 했는데 학자들이 공부를 하더라도 그 아주 괜찮은 책들도 서로 정반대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리차드 룰이라는 학자가 쓴 책인데 이게 2017년에 나온 책입니다. 제목 보세요. 푸틴 해놓고 His Downfall. 그는 지금 망하고 있는 중이야. And Russia's Coming Crash. 이제 러시아는 붕괴돼. 예, 이 책은 보니까 그 푸틴이 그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 당선되는데 적극적으로 기여했다라고 가정을 하고서 이제 책을 쓰고 있습니다. 아주 민주당적인 그 이 저술가인데 푸틴은 죽어야 돼. 그리고 망할 거야. 라고 쓴 책입니다. 예, 저는 뭐 읽으면서 뭐 여기에서 동의도 하고 반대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하여간 정보를 많이 가지면서 읽은 책입니다. 그보다 훨씬 최근에 나온 책, 2021년에 나온 책인데 이 책은 제가 잠깐 소개했었습니다. 옥스퍼드 대학 출판사에서 나왔는데, 예, 이 책을 캐트린 스토너라는 그 스탠포드 대학 교수가 쓴 책입니다. Russia Resurrected. 러시아 지금 다시 일어나고 있어. 예, 여기서는 그 푸틴, 러시아 그 경제력이 대한민국하고 같다고 그랬죠. 오히려 더 적은 나라입니다. 이 여자 교수의 분석은 이렇게 적은 국력을 가지고 세계적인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푸틴은 그 대단한 인물이다라고 쓴 겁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경제력하고 뭐 군사비에 보면은 러시아하고 대한민국하고 비슷합니다. 여러분 세계 어느 나라에 가서 물어보세요. 러시아하고 대한민국 누가 더 힘이 세고 누가 더 영향력이 많은가? 예, 푸틴이 훨씬 영향력이 많죠. 예, 바로 이런 점에서 국력 분석을 새로 해야 된다. 그리고 러시아의 힘에 꽤 괜찮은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이런 책을 쓴 겁니다. 이 사람은 물론 캐나다 출신 여자인데 세미나를 가가지고 소련 젊은 학자랑 만나갖고 얘기를 하는데 너희들의 목표가 뭐냐 그랬더니 너희들을 깨버리는 것이야 라고 대답하더래요. 너희들을 부셔버리는 것이야. 그러니까 이 여자가 저 그 소련 사람이 내가 미국 사람인 줄 착각했다라고 하면서 앞에 이제 책을 쓰는데, 푸틴은 뭐 미국을 이기게 하겠습니까마는 다시 그 강대국의 명예를 되찾기 위해서 뭐 애쓰고 상당 부분 성공을 한 사람이라고 이제 평가를 하는 걸 봤습니다. 이렇게 그 괜찮은 학자끼리들도 이제 평가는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양쪽을 다 보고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 한국의 언론이 너무 한쪽 편파적으로 그리고 국제정치학답지 못하고 너무 정서적 감정적으로 이 상황을 보고 있구나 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오늘 전쟁 일어난 지 이제 14일, 15일 차 되는데 한국 시간으로 오늘 3월 10일 아침 6시 현재 우크라이나에 러시아군이 들어가서 점령한 땅입니다. 보니까 상당히 넓어졌어요. 점령한 땅이. 물론 이제 미국이 이라크 침략할 때처럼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은 이 정도면은 뭐 늦은 속도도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 키예프는 이제 거의 공략당하기 직전에 있고 오늘 뉴스 보니까 시가지에서도 전투가 이제 벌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를 봤습니다. 예. 우리가 그 많은 사람들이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참 애국적으로 전쟁터로 달려나간다고 그랬는데, 한번 거꾸로 생각해 보십시다. 그렇게 애국적으로 전쟁터로 다 달려나가면은, 할아버지 할머니조차 다 달려나가면은, 그러면 왜 우크라이나 정부가 18살에서 60세 이상 그 사이에 있는 남자는 출국 금지를 명령하겠습니까? 다 자발적으로 애국하는데. 우크라이나 사람들 쉬지 않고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3월 9일 현재 우크라이나 사람들 중에서 다른 나라로 피신한 사람들, 좋은 말로 피난 간 사람들, 나쁜 말로 하면 도망간 사람들이죠. 215만 4,592명입니다. 인구 4천만 나라에서 215만이 지금 탈출했습니다. 3월 4일 현재는 120만 명이 탈출했었는데, 그러니까 5일 동안에 거의 100만 명이 또 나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죠. 푸틴은 그런답니다. 다 빠져나가서 우크라이나가 텅텅 비게 하겠다고. 제가 그 말씀드린 것을 이제 글로 적은 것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세계가 마치 우크라이나를 적극 지지하는 듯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우크라이나를 도와주는 나라는 없다. 오늘 그 제 강의 제목인데, 가장 적극적인 도움은 뭡니까? 군대가 가서 싸워주는 겁니다. 나는 그 세계 역사상 대한민국처럼 국제사회에 적극적인 도움을 받은 나라는 없다고 봅니다. 한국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미국이 와서 도와주는데 미국이 훨씬 멋있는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 유엔군 모자. 16개국이 와서 우리나라를 도와줬죠. 여긴 지금 그런 도움을 기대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옆에 있는 한두 나라가 뭐 다 나토 국가지만 나토가 도와주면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있더라고요. 두 번째 도움은 우크라이나를 그냥 그 법적으로 나토에 가입시키는 것만 하더라도 그 러시아한테는 엄청난 부담이 될 텐데 그렇게 그 애처롭게 요구를 하는데도 들어주지 않더라고요. 세 번째 도움은 무기 도와주는 겁니다. 지금 무기는 가는데 그 무기가 정말 러시아군하고 싸워서 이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런 무기를 주느냐 하는 건 정말 다른 얘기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이 도움은 저는 사실은 있으나 마나한 도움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세계 인민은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애국적인 저항을 지지합니다. 그렇게 말로 하는 것은 뭐 물론 도움이 되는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런데 아예 대놓고 러시아 제재에 반대하는 나라들도 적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브릭스 그룹에 들어가는 나라입니다. 브라질, 인도, 중국, 사우스 아프리카 이 네 나라가 아, 우리는 러시아 제재할 수 없어요. 요 네 나라의 인구가 세계 인구의 41%입니다. 그렇잖아요. 인도, 중국이 반대하면 그것만 해더라도 거의 30억 가까이 되니까 20몇억 되니까.
그 다음에 뭐 벨라루스, 카자흐스탄, 타지키스탄, 탄자 들어가는 나라들 또 반대하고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잔, 모르도바, 그리고 라틴 아메리카 나라들이 대부분 반대하고 있어요. 멕시코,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과테말라 이런 나라들. 그리고 중동 국가들, 시리아, 이집트, 터키, 이라크, 이란 등등 해가지고 27나라가 지금 그 제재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와주는 나라가 물론 있지만은 근데 도와주는 건 말로 도와주는 것이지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27개국이 러시아의 제재에 반대하는데 그 27개국 인구를 다 계산해 보니까 세계 인구의 거의 절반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세계 인구가 지금 70한 4, 5억 되는데 이제 요 27개 나라 인구가 37억이 좀 넘습니다. 그리고 거의 절반이 러시아의 경제 제재, 러시아에 대한 제재에 참여하지 않고 있다. 예, 몇 나라가 이제 무기를 대주고 있는데 지금 그 우크라이나군이 이 미사일, 탱크 미사일을 이렇게 들고 있어요. 여러분 그 미사일이 말이죠. 이거가 백발백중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탱크에 관련된 책 읽으면은 탱크를 막을 수 있는 건 탱크다라고 써 있어요. 왜 그러냐? 이 사람이 탱크를 조준하려면은 탱크가 보이는 곳에서 서야 됩니다. 그 탱크는 이 사람을 안 보겠습니까? 탱크 속에 있는 사람이 훨씬 더 안전하죠. 뭐 기관총 쏘면서 올 겁니다. 그 탱크의 작전을 쇼크 액션이라고 합니다. 충격 행동. 토우 미사일 같은 미사일이 아주 백발백중하는 미사일이 있어요. 제가 토우 미사일이라고 하는 글을 읽어보니까 이렇게 비평을 했습니다. 한 10초 정도 이렇게 조종을 하면 백발백중인데 어떤 용감한 사람이, 이거 이제 꼬는 겁니다. 어떤 용감한 사람이 탱크 앞에서 10초 동안 연 날리기를 할 수 있단 말인가 라고 쓴 거를 봤습니다. 그래서 미사일을 갖다 줄 것이 아니라 탱크를 갖다 주는 것이 진짜라고 저는 봅니다. 헝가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크라이나에 아주 그 치명적인 무기가 들어가는데 그것이 우리 땅을 지나가기에는 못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 헝가리를 거쳐서 가야지 잘 들어갈 수 있죠. 폴란드 거쳐서 가야 되고. 근데 헝가리는 치명적인 무기가 우크라이나에 유입될 때 우리 땅을 통과하면 싫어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3억 5천만 불 돈을 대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자벨린 그 탱크 미사일 아까 본 거하고 비슷한 겁니다. 그리고 뭐 비행기 쏘는 미사일, 뭐 탄약, 방탄조끼 3억 5천만 달러를 제공하겠다. 그리고 캐나다도 2,500만 달러 제공하겠다. 스웨덴도 탱크 쏘는 무기, 그리고 뭐 밥, 그 군인들 먹는 밥 있죠. Combat ration, C ration 같은 거, 헬메트, 장갑 이런 것들 이제 스웨덴이 도와준다고 합니다. 프랑스도 일부 방어용 무기를 주겠다고 그랬고, 영국도 그냥 방어용 무기 그리고 훈련을 시켜주겠다고 그랬습니다. 벨기에가 기관총 2,000자루, 기름 3,800톤, 네덜란드가 전차 쏘는 무기 뭐 몇 개, 미사일 400개, 스팅어 미사일 200개, 헬메트, 체코슬로바키아가 포탄 170만 달러치, 기관총, 소총, 권총, 탄약. 이게 지금 이 대단한 전쟁하는데 뭐 권총, 탄약 같은 거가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판처 파우스트라는 독일제 탱크 쏘는 무기, 지금 흑백 사진으로 볼 수 있는데 이걸 가지고 소련 탱크랑 맞설 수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밑에 있는 칼라 사진은 미제 자벨린이라는 그 미제 탱크 미사일인데 이거는 뭐 명중률이 무지하게 좋긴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탱크가 막 다가오는데 이걸 들고 탱크 앞으로 가는 거, 물론 뭐 그 정말 용감한 병사들은 그 화염병을 들고도 탱크한테 달려갈 수 있지만은 이런 것은 그렇게 도움이 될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탱크를 주지 왜 이런 걸 주느냐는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태리, 뭐 포르투갈, 그리스, 루마니아 등등 해가지고, 그리고 스페인, 핀란드, 뭐 소총도 주고 기관총도 주고 뭐 포도 주고 돈도 주고 뭐 이렇게 그 방탄복도 주고 뭐 이런 걸 하는데 한 15나라 정도가 지금 무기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제일 중요한 거는 아예 사람이 가서 싸워주는 게 최고고, 둘째는 나토 같은 데 가입시키는 거고, 세 번째 무기 주는 건데, 무기 주는 나라도 겨우 15나라고, 그 무기도 보니까 그렇게 좋은 무기는 아니더라. 자기네 그 못 쓰는 무기 주는 거 아닌가 하는. 요번에 폴란드가 말이죠. 미국한테 제의를 했습니다. 우리가 비행기 미그 29, 그 나온 지 한 40년 된 비행기입니다. 그거를 줄 테니까 우크라이나한테 그 빈자리를 미제 비행기로 메꿔주면 안 되겠느냐라고 부탁을 했는데 <laughs> 미국 참 뭐 웃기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서로 지금 안 되는 거로 이렇게 얘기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그랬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하늘길을 닫아주세요. 국민들을 지켜주세요. 당신들은 그럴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소련 비행기들이 막 가서 폭격을 하는 거죠. 근데 그 하늘을 막아, 그러니까 no fly zone을 딱 하면은 러시아 비행기가 못 들어옵니다. 근데 못 들어오게 하면 말로 no fly zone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 하늘 날지 마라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미국의 정찰기가 떠야 되고 미국의 전투기가 가서 어긴 비행기를 격추를 시켜야지 되는 것인데 그 미국의 전투에 참여하는 것이죠. 예, 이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막 호소를 합니다. 그런데 나토에도 가입시켜달라고 호소를 하는데 독일 수상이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그냥 한 칼로 거절합니다. 한 칼로 거절해요. 그리고 미국, 프랑스 대통령도 나토에 들어오는 것을 거절하는 것을 이해한다. 그 영국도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들어가는 것은 푸틴이 걱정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한다. 이게 뭐예요? 그것 때문에 전쟁이 났는데 푸틴이 전쟁 원인 중에 하나가 우크라이나 헌법에 나토 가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거 빼버리라고 그래서 전쟁 난 거죠. 예, 바로 이렇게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no-fly zone, 우크라이나 하늘을 비행기가 못 날게 해달라는 데 대해서 나토 사무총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우리는 이 전쟁의 당사자가 아니며 우리는 이 전쟁이 확전되지 않고 우크라이나 국경을 넘어 확산되지 않도록 해야 할 책임이 있다. 아, 죽겠다고 그것 좀 하늘 좀 막아달라는데 우리는 이 전쟁의 당사자가 아니래요. 우리는 우리가 비행금지 구역을 선포했을 경우 유럽에서 더 많은 나라가 전쟁에 참여하게 되고 당연하죠. 나토가 들어가니까 더 많은 희생이 발생해야 될 대전쟁으로 비유할 것이라고 믿는다. 이게 도와주는 겁니까? 아예 노골적으로 우리는 이 전쟁의 당사자가 아니며 we are not part of this conflict. 참. 그러면서 나토가 뭐 우크라이나를 도와주고 세계가 도와준다고요? 영국의 참모총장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참 우크라이나 비통하고 그 처절한 처지를 이해하지만 no-fly zone, 비행기 못 날게 하는, 그러니까 비행 금지 구역을 설정하는 것은 unlawful, 불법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unhelpful, 별로 도움도 안 된다는 겁니다. 나는 이걸 보고서 내가 우크라이나 사람이었으면 얼마나 저놈들이 미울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국이 이렇게 얘기했고 나토 사무총장이 우리는 전쟁의 일부가 아니다라고 그러고 미국에다 요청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다 요청했더니 미국 사람들 중에서 거기 가서 군사력으로 싸워도 돼요라고 한 사람이 미국 어른들 중에서 13%밖에 안 됩니다. 미국 민주당 사람은 16%, 그리고 공화당 사람은 14%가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군사적으로 도와줄 필요가 있어요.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에 미군이 가서 싸울 일은 애초부터 0이었습니다.
원래대로 하려면은 옛날에 소련이 망했을 때 그 직후에 우크라이나에 미군이 들어갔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시간을 다 놓쳐버렸죠. 예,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하늘을 막아야 됩니다. 일반 시민들은 모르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나토 close the sky, 하늘을 막으세요. 그러면서 이제 데모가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도 no fly zone over Ukraine. 예, 이 사람들이 그 의미를 모르니까 시민들은 뭐 얘기할 수 있죠. 우크라이나 상공을 비행기가 못 나는 구역으로 하라라고 하면서 데모를 하니까 미국의 그 지난번 대통령 나왔던 플로리다주 공화당 상원의원 마르코 루비오라는 사람이 저 시민들이 이 no-fly zone의 의미를 알고서 저러는지 나는 모르겠다. 예, 이건 말로 하는 건 쉬워요. No-fly zone을 미국이라든가 나토가 설정한다면은 그럼 소련 비행기가 폴란드 폭격해도 된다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안 해주는 거죠. 못 해주는 거라고 봅니다. 또 재밌는 거는 미국이 석유를 계속 사옵니다. 지금 아까 제가 그랬죠. 미국이 3억 5천만 달러를 우크라이나에 제공해 주기로 약속했다고. 근데 미국이 하루에 러시아 석유 사오는 양이 7,500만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5일 사오는 양이 5일, 5 days, 5일 동안 사오면서 러시아에 주는 돈이 우크라이나에 군사 원조해 주겠다는 돈보다 더 많아요. 이게 무슨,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가 전쟁을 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하루에 900억 원입니다. 미국이 러시아 석유 사다 쓰느라고 하루에 900억 원씩 러시아에다 주고 있다. 그러니까 전 주 유엔 대사였던 니키 헤일리, 이 여자 정치가죠. 이 사람 앞으로 대통령 꿈도 있는 사람입니다. Providing Russia with oil money is absolutely lunacy. 러시아에다가 석유값으로 매일 돈을 대준다는 것은 이건 절대적으로 미친 짓이야. 완전히 미친 짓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러시아 기름을 사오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 안 사오는 거가 또 쉬운 일이냐? 참 미국도 난감합니다. 지금 국제 전쟁이 나가지고 기름값이 팍팍 뛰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자동차에 기름을 넣는데 1리터에 1988원에 넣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 2,000원 넘습니다. 이게 3,000원도 넘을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얘기까지 막 나와요. 예. 미국이 석유를 무지하게 많이 생산하던 나라죠. 근데 미국 석유를 다 생산 중지한 게 누굽니까? 바이든이죠. 그래서 러시아가 너무나 기분이 좋았습니다. 미국이 석유를 생산 중지하니까 석유값이 쭉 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이 러시아 걸 사옵니다. 지 거를 생산 안 하는 대신에. 그래서 러시아에 달러를 많이 벌어줬죠. 푸틴이 전쟁할 수 있는 전쟁 비용을 바이든이 마련해 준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지금 미국이 석유를 정말 세계에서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 바이든이 대통령 돼가지고 생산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석유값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clears throat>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뭐 6불, 7불, 갤런당 6달러, 7달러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나라식으로 계산해 보니까 이게 로스앤젤레스가 지금 기름값이 미국에서 제일 비싼 중에 하나인데 1리터에 2,255원이더라고요. 미국은 말이죠. 그 소나타 정도 자동차를 가득 채우면은 한 3만 원이면 채울 수 있었던 시절도 있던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한 9만 원 할 때 그러니까 한국이 한 3분의 1 정도 대충 되는데 지금은 한국보다 더 비싼데 이거를 감당하겠습니까? 바이든 정부가 금년 11월에 또 중간선거가 있는데 이거 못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오늘 날짜로 석유 수입을 중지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석유 수입을 중지하면은 석유를 어디서 사와야 되는데, 예, 참 바이든이 석유를 사오려고 끼웃거리는 나라가 이란과 베네수엘라라. 말이 됩니까? 이란과 베네수엘라는 완전히 친러시아죠. 반미국. 예. 그러니까 자기 기름은 왜 중지를 했느냐? 공해 때문에, 공해. 그러니까 남이 공해는 괜찮고 미국 공해는 안 된다는 소리입니까? 그러다 지금 이렇게 죽을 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러시아하고 키스톤이라는 게 캐나다에서 미국으로 오던 파이프라인인데 그게 하루에 83만 배럴이 오던 파이프라인입니다. 근데 그거를 막아놓고서 러시아 거를 이제 2021년에는 67만 배럴을 매일 사왔는데 지금은 71만 배럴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7,500만 달러어치씩 사옵니다. 이거 그 돈 가지고 러시아는 전쟁을 능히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죠. 예, 제가 한 2, 3일 전에 아침에 뉴스를 보다가 폭스뉴스에 우크라이나 병사입니다. 여러분 한번 얼굴 보세요. 참 안 돼 보이는데 한 뭐 서양 사람이니까 우리가 나이를 뭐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한 30은 넘어 보여요. 이 사람이 그렇게 뭐 영어가 뭐 아무래도 자기 말이 아니니까 막 영어로 절규를 합니다. 미국 당신네들은 겁장이야. 오바마 때부터 거짓말을 해왔어. 너희들은 거짓말장이야. 왜 비행금지 구역을 설정하지 않는 거야? 리비아, 이라크에서는 설정했었잖아. 러시아가 무서운 것이지. 예. 너네들 러시아가 무서워서 우리한테는 못해주는 거지. 너희들은 미안하지만 영어로 이제 bullshit이라는 게 아주 나쁜 욕입니다. 너희들은 정말 그 나쁜 녀석들이야. 너희들은 초강대국도 아니야. 라고 <clears throat> 울부짖으면서 이 미국 폭스뉴스 기자가 카메라 대는데 그 얘기를 하고 그러고 가버리더라고요.
예, 국제정치가 그만큼 냉혹한 겁니다. 미국이 군대 안 보내요. 무기도 뭐 제대로 돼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깨부술 수 있는 그런 무기는 아마 안 줄 겁니다. 예, 이런 상황이 전쟁의 상황이고, 방금 지금 제가 미국이 고물을 우크라이나한테 주고 미제 비행기로 대체해달라는 폴란드, 이것도 지금 하다가 뭐 잘 안 된 거로 칩니다. 예. <clears throat> 러시아가 원하는 것은 간단하더라고요. 우크라이나 나토에 가입하지 않겠다고 선언해. 중립이라고 선언해. 그리고 크리미아 반도는 이미 내가 가져간 거니까 공식적으로 내놔. 그리고 그 돈바스라는 지역에 그 주가 두 개 있다고 그랬죠. 도네츠크하고 루간스크를 독립 영토로 인정할 것. 그럼 전쟁 그만할게. 근데 그거 뺏기면은 젤렌스키는 이제 이완용이 되는 겁니다. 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에 있다. 그런데 세상은 도와주지 않는다. 예, 우리 관심은 아무래도 우리 문제인데 대만이 이 상황에서 우크라이나 전쟁 보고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 나라는 자기가 지키는 것이야. 참 대만 씩씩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를 하니까 오히려 미국이 대만과 그 중국 사이 대만 해협에 미국 군함을 집어넣어 주더라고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우리는 뭐 우크라이나랑 처지가 같은 나라는 분명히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지킬 의지가 있을 때 미국도 더 잘 도와주지 않겠느냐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뭐 미국은 <clears throat> 트럼프 대통령 때 국무장관이죠. 마이크 폼페오 장관이 와가지고 왜 미국은 타이완을 독립국가로 승인을 안 하느냐, 승인을 해야 된다라고까지 얘기를 해주는 것을 봤습니다. 예, 우리 지금 국제정치는 참 냉혹해요. 제가 자주 인용하지만은 미어샤이머 교수가 그랬습니다. 중국이 저러는 건 중국이 못난 나라, 나쁜 나라라서 그런 게 아니고 미국이 또 중국이 1등 되는 것을 끝까지 막을 것은 미국이 나쁜 나라라서 그런 것이 아니야. 두 나라 전부 정상적인 목표를 추구하고 있는 것이지. 근데 두 나라 둘 다 정상적인데 그것이 한번 정상적인 목표끼리 부딪혀갖고 전쟁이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강대국은 본질적으로, 뭐 강대국뿐만 아니라 국제정치가 본질적으로 비극적이다라는 책을 썼죠. 이분이 이제 제가 번역한 책의 서문에, 그런데 중국이 나중에 강대국이 될 것 같지 않으면은 한국에 있는 미국 빼겠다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왜? 중국이 한국 다 가져가도 미국한테 위협이 안 되면 여기 지켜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분이 제안을 했습니다.
미국이 보기에 약한 중국일지언정 한국한테는 대단한 나라가 아니겠느냐. 그 미국이 중국을 미국 패권에 대한 위협으로 보지 않는다면 철수할 텐데 그때 한국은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서 아마 핵폭탄이라도 만들어야 될 거요. 핵폭탄이라도 만들어야 될 거요. 라는 식으로 제안을 해준 것을 봤습니다. 예, 국제정치가 냉혹합니다. 냉혹하고 우크라이나 전 세계가 사실 도와주는 것 같지만은 진짜 보니까 도와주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라는 이런 현실을 우리가 발견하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교훈을 찾아야 된다. 결국은 우리가 미국이란 나라와 동맹을 잘 유지하는 것 제일 중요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스로도 싸울 수 있는 능력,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라는 것을 이제 이 교훈으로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의 이 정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